2장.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그의 집과 사람과 그의 산업을 강탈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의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그때 너희를 조롱하는 시를 지으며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밭을 나누어 패역자에게 주시는도다 하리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깃의 줄을 댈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너희 야곱의 족속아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근래에 내 백성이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기며 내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도다. 이것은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날지어다. 이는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음이니라. 그런즉 반드시 멸하리니 그 멸망이 크리라. 사람이 만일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네게 예언하리라 할 것 같으면 그 사람이 이 백성의 선지자가 되리로다. 야곱아, 내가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으고 그들을 한 처소에 두기를 보스라의 양떼같이 하며 초장의 양떼같이 하리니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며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미가 선지자는 당시 유다의 지도층들을 비난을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던 이유는 온 나라가 타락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특별히 이런 지도층들의 부정과 부패가 가장 큰 원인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이 종교적인 리더들이 백성들의 모범이 되어서 이 공동체를, 나라를 갖다가 올바른 길로 이끌지 못할 때 공동체는 뿌리채 흔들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한 지도자들을 치리하시고 그들의 손에 백성을 맡기지 않겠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자, 지도자들의 악행이 적나라하게 이제 드러내고 있죠. 그들은 침상에서 죄를 꾀하고 악을 꾸민 후에 날이 밝으면 그것을 실행을 했다라는 거예요. 뭡니까? 밤낮으로 악을 생각하면서 살았다는 거예요. 자, 특별히 1절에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라는 이 표현을 한번 잘 보세요. 힘이 주어지지 말아야 될 사람에게 힘이 주어지는 것은 저주가 되는 거죠. 이 사람이 힘을 가지고 밤새도록 죄악을 계획하고 그걸 갖다 실행할 힘이 있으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밤새 어떤 죄악을 갖다가 악행을 갖다가 계획한다 할지라도 그 손에 힘이 없다면 이 날이 밝으면 그것을 실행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자, 때로 이 사탄은 누군가를 자신의 수하로 부르기 위해서 그에게 세상의 권세를 쥐어주기도 합니다. 그 사람에게 주어진 권세는 본인을 서서히 이 파멸로 몰고 가는 근데 독배와도 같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성도들은 사실 세상의 힘이 아니라 성숙과 지혜를 하나님께 더 간구해야 되는 거예요. 의로운 자의 손에 힘이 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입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이 지도자들에게 내릴 재앙을 갖다가 계획하시는 거죠. 그들은 재앙의 날에 예가를 부르며 멸망과 상실에 대해서 말할 것이라고 합니다. 인간의 탐욕과 힘으로 쌓은 것들이 일시적으로는 이렇게 든든해 보일지 몰라도 실상은 모래성에 불과하다라는 것들을 보게 되죠. 거짓 선지자들에게 임할 심판이 이제 선포됩니다. 한 나라가 부패하고 무너져 내릴 때 빠지지 않는 것이 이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이에요. 사회가 썩어가면 갈수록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 거죠. 그럼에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는 것이 이 선지자들의 이 사명인 거죠. 그런데 당시 많은 선지자들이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을 전하고 거짓을 선포하고 자신들의 어떤 이익을 취했다는 거죠. 이것은 참 선지자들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던 이 백성들의 또 책임이기도 하죠. 참된 선지자가 사라져 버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져버린 이스라엘은 결국 죽은 나라와도 같게 되는 거죠. 힘이 없는 자들은 의복을 빼앗기고 가난한 부녀자들이 쫓겨나며 이 어린 아이들이 이 학대를 당하는 거죠.
자, 아무나 선지자로 세워지는 이 터무니없는 일들까지도 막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뭡니까? 말씀의 부재에서 비롯된 일이라는 거죠. 참 선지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바르게 정말 전하는 자들을 이 소중히 여기지 않아 일어난 일이죠. 우리도 정말 조심해야 되죠. 내 귀에 정말 사탕 같은 그런 달콤한 말만을 해주는 그런 사람에 우리가 말을 기울이기보다는 때로는 정말 아프더라도 우리에게 정말 진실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줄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소중히 여겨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12절에서 이제 반드시라는 이런 표현이 두 번이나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매우 강력한 이 의지를 지금 엿보이시는 그런 표현을 쓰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제 더 이상 이렇게 타락한 지도자들과 거짓 선지자들의 손에 이 백성들을 맡겨두지 않으시겠다라고 선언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백성의 선두에 서서, 백성들의 이 선두에 서서 맨 앞에 서서 대적들을 무찌르시고 유다의 구원과 회복을 이루실 것을 예언하시죠. 하나님은 개인이든지 공동체든지 죄는 반드시 벌하십니다. 그렇지만 회개하고 돌아오는 이 남은 자들에 대해 남은 자들을 불러 모아서 새로운 이 나라를 만들어 가시는 거죠. 하나님은 철저한 심판 가운데서도 이 남은 자들을 준비해 놓으시는 거죠. 선두에 서시겠다라는 말씀은 이 모든 일의 시작과 끝을 온전히 책임지겠다라는 그런 의미이죠. 우리는 이렇게 선두에 서신 하나님을 잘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은 이 당시와 비슷한 이 타락상이 보이는 현대 오늘날 이 시대에 이 경종을 울려주는 그런 말씀이죠. 자, 그러나 이 심판의 선언 가운데서도 놀라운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남은 자들을 불러 모아서 이 자신이 선두에 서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정말 이 타락한 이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살아가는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끝까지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이런 말씀에, 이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결국 우리의 운명을 결정짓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정말 선두에 서서 행하시는 이 여호와 하나님을 잘 따라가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세상이 참 혼란스럽고 정말 이 사회가 정말 악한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일어나고 그런 정말 불안하고 참 두려운 우리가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이런 시대 가운데 더욱더 정말 선두에 서신 그 하나님의 뒤를 따라서 그분의 말씀을 따라 잘 살아가게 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